네, 안녕하세요. 도쌤입니다. 자, 오늘은 이고진 이엑스 사십 비 제품을 통해서 제가 다양한 그립으로 풀업을 할 수 있는 방법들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풀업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알고 있는 이런 턱걸이와 비슷한 동작인데요. 자, 우리가 와이드로도 잡을 수가 있고, 자, 이 안쪽에 있는 그립을 잡고 언더 그립, 그러니까 손바닥이 하늘을 본 형태에서 그립을 잡을 수도 있고, 또 안쪽에 손바닥이 마주보게 잡아주는 parallel 그립으로도 운동을 하실 수가 있어요. 자, 근데 이거는 이제 초보자나 또는 숙련자에 따라서 그립을 잡는 위치를 다양하게 설정을 할 수도 있고, 또는 등에 자극이 들어가는 위치도 그립에 따라서 다양하게 설정을 할 수 있으니 이 도쌤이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가장 기본적인 동작으로 와이드 그립을 통한 풀업 동작을 진행을 한번 해볼 건데요. 자, 우리가 일반적으로 남성분들이 풀업을 많이 하는 이유 중 하나, 광배근이 넓게 변하고 싶으셔서 많이 운동을 하시는데, 그럴 때는 와이드 그립을 통해서 팔이 내 옆구리 쪽으로, 팔꿈치가 옆구리 쪽으로 눌러지는 동작을 통해서 광배근을 최대로 수축을 할 수 있다는 거. 자, 먼저 동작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립을 와이드하게 잡아주신 상태를 유지해 주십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광배근이 힘을 잘 쓰기 위해서는, 자, 첫 번째 중요한 동작, 날개뼈가 잘 잡혀 있으셔야 돼요. 자, 날개뼈가 만약에 요렇게 풀려 있는 상태에서 그냥 내가 팔 힘으로만 당기려고 한다면, 자, 어깨가 부상 위험도 있고, 특히나 이 풀업 동작에서 가장 힘을 많이 써야 되는 광배근이 일을 못하기 때문에 첫 번째, 매달린 상태에서 날개뼈를 뒤 아래, 다시 한 번 더 날개뼈를 뒤로 잡아주고 아래로 눌러준 동작을 잘 형성시켜서 가슴을 잘 열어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일단 가슴을 잘 연다고 생각을 하시면은 자연스럽게 날개뼈가 잡히게 되니 그 부분은 이제 팁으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두 번째, 다시 그립을 잡은 상태에서 자, 날개뼈를 잘 잡아주고 가슴을 열어주시는 거예요. 자, 그리고 여기서 또 중요한 거, 팔꿈치가 바깥으로 벌어지시면 안 돼요. 안쪽으로, 내 몸통 쪽으로 팔꿈치를 닫아주시려고 노력을 하셔야지 광배근이 힘을 잘 쓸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제가 설명드린 모든 자세들을 통합해서 한번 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립을 와이드하게 잡아주신 상태에서 자, 매달려 주시고, 자, 날개뼈가 풀리지 않게끔 잘 패킹을 시켜준 상태에서 팔꿈치가 바깥으로 벌어지지 않게 안으로 당겨주시는 거예요. 자, 여기서 가슴을 열어주신 상태에서 팔꿈치를 아래로 길게 당겨준다는 느낌으로 자, 쭉 당겨주시는 거예요. 하나. 자, 내려갈 때도 날개뼈가 풀리지 않게끔 광배근 긴장 유지하고 다시 한번 더 당겨주시는 거예요. 깊게. 다시 내려주시고 가슴 펴고 끝까지.
당겨주시는 거죠. 자, 좋습니다. 자, 요런 식으로 와이드 그립으로 운동을 하게 됐을 경우에는 광배근의 바깥쪽이 운동이 많이 되기 때문에 넓은 광배근을 만드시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된다는 거. 자, 두 번째. 자, 요 제품을 보시면은 우리 그립이 요렇게 좀 좁게 있는 위치에 잡을 수 있게끔 만들어져 있는데, 이 위치는 우리가 over grip, 그러니까 손등이 하늘을 보는 형태에서 바로 운동을 하시는 것보다는 언더 그립으로 잡아주시는 게 조금 더 자연스러운 그립이 완성될 거예요. 자, 언더 그립 같은 경우에는 일단 기본적으로 손바닥이 하늘을 보기 때문에 당겼을 때 이두근의 개입도가 좀 큽니다. 자, 그래서 이두근도 사용이 되지만은 광배근의 부위로 따졌을 때는 아래쪽에 있는 광배근을 효과적으로 발달시킬 수 있는데 굉장히 좋은 동작이에요. 자, 그래서 초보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와이드 그립으로 잡았을 때 턱걸이를 못 하시는 분들이 꽤 많아요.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좀 이두근의 협력근의 개입을 받아서라도 광배근을 어시스트를 해서 운동을 할 수 있게끔 연습을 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자, 첫 번째, 와이드 그립으로 제가 설명을 드렸던 동작이랑 동일한 부분이 몇 가지 있어요. 첫 번째는 날개뼈를 잘 잡아주셔야 되는 거. 자, 두 번째, 얘도 마찬가지 팔꿈치가 바깥으로 벌어지지 않게끔 안으로 닫아놓는 형태를 잘 형성을 시켜주셔야 된다는 거. 자, 그립을 한번 잡고, 자, 손바닥에 하늘을 볼 수 있게끔 언더핸드 그립으로 잡아주시고 매달려 주시는 거예요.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 허리와 가슴을 잘 열어주신 상태에서, 자, 내 가슴이 위쪽에 있는 천장에 닿는다는 느낌으로 길게 당겨주시는 거예요. 다시 천천히 긴장 유지하고 다시 한 번 더 길게 당겨주시고 다시 내려주시고 가슴 열어주신 상태에서 자, 길게 당겨주시는 거예요. 천천히 긴장 유지하면서 내려오시고. 좋습니다. 자, 요런 식으로. 자, 이렇게 언더 그립 형태로도 운동을 할 수 있다는 거. 자, 마지막으로 안쪽에 있는 parallel 그립. 자, 그립을 우리가 이쪽에다 잡게 되면은 양쪽 손바닥이 마주보는 형태가 되겠죠. 자, 광배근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팔꿈치가 바깥으로 빠지면은 힘이 많이 안 들어가요. 안쪽으로 팔꿈치가 닫히는 동작이 될수록 광배근의 자극이 더 잘 들어가기 때문에 초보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립이 넓은 것보다는 좀 좁은 형태로 그립을 잡은 상태에서 당겨주는 동작을 연습을 해주시면 광배근에 좀 더 큰 자극을 느끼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초보자분들은 일단 좁은 그립으로부터 연습을 한번 해보고 점차적으로 그립의 넓이를 넓혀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parallel 그립으로 하는 것도 방법은 동일합니다. 제가 한번 자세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parallel 그립으로 손바닥이 마주보게 만들어 주시고, 자, 얘도 팔꿈치가 바깥으로 꺾이지 않게끔 안으로 닫아, 닫아 주셔야 돼요. 자, 매달려 주시고 허리 가슴을 펴준 상태에서 날개뼈를 잘 잡아주시고 길게 당겨주시는 거예요. 자, 천천히 내려주시고 다시.
한 번 더 가슴 펴고. 좋아요. 자, 좋습니다. 자, 이렇게 저희가 다양한 그립으로 운동을 한번 해봤는데, 자, 총 정리를 해드리자면 첫 번째, 와이드 그립 형태는 우리 남성들의 광배근을 넓게 만들어주는 데 도움이 된다. 허나 어, 처음 하시는 초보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와이드 그립 형태에서 운동을 했을 때는 광배근의 힘을 잘 못 쓰시는 경우가 꽤 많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아까 전에 제가 처음 말씀드린 것처럼 underhand 그립이라든지 parallel 그립 형태로 그립이 좁은 형태로 운동을 연습을 하시고, 나중에 광배근에 어느 정도 힘이 길러지면은 와이드 그립으로 운동을 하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네, 지금까지 도쌤이었고요. 오늘 배우신 운동 중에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댓글을 달아주시면 제가 댓글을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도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